네, 반갑습니다. 에이아이바이오틱스 마상배입니다. 네, 저희 회사는 마, 아, 소개해 주, 어, 주신 바와 같이 헬스케어 플랫폼 구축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장내미생, 어, real-time PCR 장치를 그냥 단순히 하드웨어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원격 진료와 현장 진단의 도구로서 저희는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어, 기존의 많은 업체들이 이 사업을 준비하고 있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가장 큰 차별성은 어, 임상의사, 실제로 필드에서 임상을 보신 의사 선생님이 함께 하고 있다는 부분이 가장 차별화된 부분이고요. 저희가 첫 번째로 사업 타겟을 잡은 것이 어, real-time PCR 장치가 아니고 장내미생물 분석입니다. 흔히 마이크로바이옴인데요. 저희 마이크로바이옴을 임상 일 차 병원에 저희가 진단, 어, 새로운 사업 모델로 정착하는 사업을 먼저 시작을 하고 있고요. 이를 통한 어, 정밀의학, 개별 개인 맞춤 처방까지 가는 그런 사업을 먼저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저희가 이 사업과 연계된 real-time PCR 장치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어, 이 사업의 공통점은 다소 어, 생, 생, 동떨어져 있다고 볼 수 있지만 어, 공통적인 골은 일 차 병원의 수익 모델로 사용될 수 있는 사업이라는 점입니다. 어, 정밀의학과 예방의학의 새로운 테마인 마이크로바이옴을 사용을 해서 이것을 첫 번째 장, 어, 저희 real-time PCR 장치의 어플리케이션으로 활용하는 목적입니다. 어, 먼저 처음 진행하고 있는 마이크로바이옴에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기원전 히포크라테스가 모든 병은 장에서 시작된다라고 얘기했고요. 밑에 보시는 그 필름은 영화 광해에서 나온 장면입니다. 그 임금의 똥의 맛을 보고 냄새를 맡음으로써 건강을 체크했던 바로 그 장면인데요. 어, 예전에 명의도 장 건강이 중요하다는 걸 인식하고 있었고 그 장 건강을 대변을 통해서 검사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이 육감의 시대를 지내서 이제, 이제는 과학의 시대로 접어들었고요. 마침내 의학의 시대로 가야 될 때가 됐습니다. 어, 인체에는 약 사십오조 마리의 장내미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박테리아인데요. 우리가 아는 박테리아는 세균이니까 나쁜 걸로 생각하고 있지만 사실상 이 박테리아는 인간의 어떤 생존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면역 쪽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많은 과학자들과 의사들은 이 부분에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종래 연구 방법의 한계를 장, 저, 전자공학, 반도체 그리고 미생물 유전체로 극복을 하고 있고요. 마침내 자본의 투자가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새로운 헬스케어의 새로운 분야가 만들어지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박테리아 배양 분석 방식은 매우 한계가, 어, 한계가 분명합니다. 하지만 새로 나온 이 엔지에스 분석 방식, 그 분석 방식은 새로운 박테리아의 새로운 세계를 찾아냈습니다. 인간 몸속에 이렇게 많은 균이 살고 있었구나라는 걸 알게 됐고요. 그런 분석들을 다양한 그 과학적인 분석 방법을 통해서 보-, 보여줍니다. 왼쪽에 보여주는 것들이 실제로 이제 한 사람의 장 속에 있는 균의 분포입니다. 근데 의사 선생님들이 볼 때 저 분포를 봐갖고는 아무 진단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개발한 왼, 오른쪽의 방식은 어, 제가 반도체 공정 엔지니어로서 일을 할 당시에 썼던 방식인데요. 그 에스피씨, 고-, 통계적인 공정관리 기법입니다. 많은 데이터를 어, 뿌려두고 거기서 이상 산포가 발생을 할 때 abnormal로 규정을 하고 트래킹하는 방법입니다. 그렇게 찾아낸 환자의 사례인데요. 어, 두 개의 특이균이 발견이 됐습니다. 이 두 개의 균은 대장암과 관련이 있다는 논문이 있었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분께 대장 내시경 검사를 권유했고 용종이 확인이 됐습니다. 어, 사실은 이제 이 사례를 통해서 저희가 여러 가지 다양한 그 균들에 대한 산포도를 찾기 시작을 했고, 이 산포도를 각 병원 의사 선생님들이 자기 환자의 샘플을 집어넣어 봄으로 인해서 이상한 걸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각 병원별로 다양한 테마로 이 장내 미생물의 특성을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뭐 아토피, 신생아, 위암, 뭐 항생제, 장염, 다양한 분야의 의사 선생님들이 어, 각각의 분야의 헤더가 의사 선생님들로 정해져 있고요. 그, 그분들이 자기 임상 검체와 일반 샘플을 지속적으로 비교함으로 인해서 어, 각 증상별로 나타나는 특이한 균들을 찾아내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계속 모을 겁니다. 노멀 데이터와 어, 임상적으로 이상이 있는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모아서 에이아이로 분석을 하고 앞서 보여드린 바와 같이 치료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예방도 가능합니다. 임상 증, 특이한 임상 증상이 있을 때 그 균들을 미리 확인함으로써 저희가 임금의 똥을 맛보는 게 아니라 엔지에스 검사에서 보는, 보는 방식으로 미리 예방할 수 있는, 그리고 정밀하게 한 발짝 다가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 Clostridium difficile 감염증이라는 병이 생기면, 뭐 예를 들면 크론병 같은 게 생기면 어, 어떤 세균이 그 역할을 하는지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분석을 통해서 저희는 그걸 찾아낼 수 있는 길을 찾았고요. 기존의 많은 그 마이크로바이옴 분석 업체들이 임상에 접근하지 못하고 주로 제약 쪽으로 어, 발전을 시켰다면 저희는 주로 이제 임상 쪽으로 디벨롭하고 있습니다. 소아청소년과가 저희 스타트 포인트가 됩니다. 왜냐하면 마이크로바이옴은 어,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지속적으로 변화합니다. 이 민족, 민족마다 다르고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것을 어릴 때부터 보지 않으면 중간에서 성인 돼서 본 데이터는 사실상 그 용도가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저희 주주분들이 주로 소아청소년과 전문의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태어나서부터 실제로 이제 태변부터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제 최근에는 양수까지 이제 가서 산부인과와 협업을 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실제로 유의미한 데이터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바와 같이 여러 병원에서 관심을 갖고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개인별로 어, 트래킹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음식을 먹을 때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계속 지속적으로 찾아가면서 처방을 하고 어떤 주의를 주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저희가 이 만들어 놓은 마이크로바이옴 분석 플랫폼은 이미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 직접 운영을 하시게 될 정도로 이제, 이제 확 보급이 되고 있고요. 저희는 이 컨텐츠, 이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었지만 누구든지 따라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래서 저희는 어, 저희만의 독보적인 하드웨어를 개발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바로 real-time PCR 장치인데요. 흔히 real-time PCR 장치는 코로나 시대에 코로나 진단하는 장치로 알고 있지만 저희는 어, 그런 장치를 만들 때 가장 필요한 것이 임상 검체가 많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 이전에도 제가 어, 다른 회사에서 PCR device를 만들었지만 결국 임상 검체를 많이 구하지 못하는 그런 한계 때문에 개발이 지연되거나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저희는 이 마이크로바이옴을 임상 검체로 많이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이용한 어, 장비 validation 도움이 되고 또 현장에서 일 차 병원에서 간단하게 어떤 그 장내 미생물을 찾아냄으로 해서 그 일 차 병원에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안도 같이 강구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드는 PCR 장치는 일단 어, 피씨알이라고 하는 게 비쌉니다. 워낙 장치가 비싸기 때문에 일 차 병원에 쓸 수가 없, 없었던 그런 문제가 있었지만 최근에 만들어내고 있는 램프 피씨알이라든가 뭐, 뭐 lab on a chip이라든가 이런 간단한 장치가 있었지만 그런 장치의 문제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걸 좀 극복한 저희 장치고요. 일 차 병원에서 쓰기, 쓰기 적당한 그런 사이즈로 만들었고 실제로 real-time PCR 하기 위한 공정이 되게 복잡합니다. 샘플의 주입부터 농도, 그 디엔에이 추출 혹은 알엔에이 추출, 그 다음에 어, 그 마스터 믹스를 넣는다거나 시약을 넣는다거나 이런 과정들에서 전문가가 필요하고요. 맨 마지막으로 아주 비싼 그 PCR 장치가 필요합니다. 토탈 어, 초기 비용이 한 오천만 이상 소요가 됩니다. 하, 하지만 저희는 이걸 한 샘플만 쓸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오백만 이하로 저희가 보급할 계획을 가지고 장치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이 스켈레톤 디자인은 다음 주에 저희가 완성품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하나에서 가능하게 하는 핵심적인 장치가 바로 카트리지입니다. 그 이제 제가 밑에 썼지만 예전에 우리 인쇄기가 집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인쇄를 하려면은 어디 맡기거나 해야 되는데 그걸 세상을 바꾼 게 바로 휴렛 패커드의 잉크젯 프린터였고 그 핵심은 카트리지였습니다. 저희도 이 카트리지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트리지 하나에 상부에는 디엔에이 추출을 하고 하부에는 피씨알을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상부 하부의 각각의 카트리지는 기존의 실험실에서 쓰고 있는 장치와 볼륨이 동일합니다. 어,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 하면 기존에 쓰던 시약을 그대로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새로 만들어낸 레보, 레보, lab on a chip이라든가 반도체형 PCR 장치는 그에 맞는 시약이 별 따로 만들어져야 하지만 저희는 기존의 시약을 그대로 쓰겠다라는 목적으로 어, 멀티로 가든 샘플들을 하나만 쓸 수 있는 그런 장치로 만들었습니다.
어, 저희가 벤치마킹하고 있는 두 회사가 있습니다. 어, 로시, 어, 로슈의 코바스, 그 다음에 세피드의 진엑스퍼트 두 개의 장비가 있습니다. 어, 이 올인원 피씨알 장치 중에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장치고요. 어, 이미 validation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장치도 좋고 다 좋은데 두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시약이 어, customize 돼야 된다. 그리고 초기 비용이 매우 비싸다. 근데 이제 세피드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전략을 썼냐 하면 전 세계 결핵을 감지하는 키트를 매우 싸게 공급합니다. 그래서 어, 공익성을 담보로 해서 전 세계 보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에스티디, 예를 들어 성병 같은 경우에는 아주 비싸게 팝니다. 그래서 이제 플랫폼을 깔고 카트리지로 돈을 버는 그런 전략을 추구하고 있고요. 저희도 그 전략을 따라하고 있습니다. 일단 가격적인 측면에서 저희는 유수의 이런 회사들보다 좀 싸게 만드는 어, 그런 방법을 저희 두 고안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존의 현장 진단에 많이 쓰고 있는 어, 면역화학 진단 방법에 비해서는 피씨알이기 때문에 특이도나 민감도가 좋다라는 부분, 그 다음에 자동화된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신속성이 장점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 저희 회사는 이 명의 대표이사가 있고요. 저는 삼성 반도체에서 공정 엔지니어를 오래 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장비를 오래 많이 다뤘고, 앞서 보여드렸던 마이크로바이옴 분석에서도 반도체에 있었던 공정, 방, 어, 공정 분석 방식을 많이 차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 마상혁 대표는 창원에서 지금 현직, 어, 임상의로 게, 근무하고 계시고요. 어, 감염 쪽, 그다음에 면역 쪽이 전문입니다. 어, 사 년 됐지만 앞에 이 년은 의사 선생님들 설득하는 데 시간을 다 보냈습니다. 의사 선생님들이 잘 안 넘어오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설득하는 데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데이터를 봄으로써 의사 선생님들이 많이 설득이 됐고 많이 지금 회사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주로 소아 청소년과 전문의들이 저희 주주로 참여하고 계시고 자문위원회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어, 그리고 반도체나 기타 분야 엔지니어들이 장비를 같이 개발하고 있고요. 지금까지 실적은 주로 마이크로바이옴 분석 분야에서 이런 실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도, 어, 다양한 국책과제 저희가 파트너로 병원들이 저희 선정해주고 계시고요. 어, 최근에는, 어, 타사의 피씨알 장비도 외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어, 세 건의 국책과제를 선정이 됐고요. 그다음에 인증과 상-, 상장 실적입니다. 지금 한 육 점 삼억, 육 점 삼억 정도의 시드머니 투자를 받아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여섯 건의 특허 출원한 다음에, 어, 출원해서 지금 맨 첫 번째 출원한 피씨알 장치가 특허 등록이 됐습니다. 마이크로바이옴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기존의 마이크로바이옴 회사들이 어떤, 어, 그 제약적으로 집중하고 있는 반면에 저희는 임상적으로 집중하고 있다는 차별성이 있고요. 피씨알 장치 역시 시약의 매출, 매출 성장은 크지만 그에 따른 하드웨어가 적절한 게 없다라는 게 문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기존 시약을 활용할 수 있는 장치를 만들자라는 게 저희 타겟입니다.
만약에 기존 시약을 사용할 수 있다면 확장성은 매우 좋을 걸로 저희 기대를 합니다. 단순히 의약 분야가 아니라 어, 어떤 보건 분야, 그다음에 사회 인프라 다양한 분야에서 이 장치가 활용 가능하고 어, 기존 시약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매출도 다양한 분야에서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육백억 매출을 목표를 하고 있고요. 각각의 분야에서 저희가 추구하는 방법은 조금 다릅니다. 마이크로바이옴 어떤 저변 확대를 위해서 일 차 병원에 이 서비스를 좀 많이 보급하고 있고요. real-time PCR 장치는 의료기기 인허가라는 장벽이 있지만 약 이 년 정도에 저희가 timetable을 세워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바이옴 분야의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표준화입니다. 이게 진단이 되려면 표준화가 돼야 되기 때문에 임상 선생님들이 반드시 참여하셔야 되고 그런 것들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피씨알은 결국엔 저희가 가정으로 보급할 수 있는 데까지 원가를 줄이는 게 목표입니다. 저희가 반도체 출신이기 때문에 반도체에서 가장 값싸게 쓸 수 있는 센서, 그다음에 각종 모터나 이런 부품들을 차용을 해서 장비를 싸게 만드는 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맨 밑에 있는 인공지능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마이크로바이옴 데이터를 이용해서 대변 검사를 통해서 성인병을 미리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에이아이 프로그램들을 개발하고 있고요. 그것들이 당뇨, 대장암, 아토피, 이것들은 이미 전 세계적으로 마이크로바이옴과 관련이 있다는 논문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저희가 한국인에 맞게 맞추는 작업들을 지속적으로 만들어서 한국인의 먹거리, 그다음에 생활 습관까지 같이 분석하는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장래에 저희는 이런 꿈을 꿉니다. 집에 이 장치가 하나씩 들어가서 커피 머신처럼 들어가서 평소에 우리 애기 똥도 보고 우리 애기 아플 때 어, 감기, 감기, 감기 진료를 병원 안 가고 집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런 시대에 저희 장치가 중요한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기대를 하고 있고요. 일 차 병원이 먼저 사업 모델입니다. 일 차 병원을 통해서 보급되는 것들이 저희 목표이기 때문에 어, 일 차 병원을 지역 네트워크 거점으로 활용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병원을 어, 거점을 하는 목표는 의사 선생님과 등, 등을 지지 않겠다, 같이 가겠다라는 그 저희 강력한 의지를 말씀드리고 있고요. 이천이십육 년에 육백억 매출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회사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의사와 엔지니어가 같이 일을 한다라는 부분이고요. 저희가 추구하고 있는 가치는 공익성이 우선입니다. 어, 우리나라의 보건, 헬스 분야의 공익성을 기반으로 한 그 지속성이 저희 회사의 가장 중요한 가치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